자, 신성델타 어제 19%, 오늘 22%가 넘는 강한 상승을 보여줘서 주주님들 정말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그리고 예정대로 1차 매수가 53,800원에서 매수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갑자기 왜 올랐을까요? 저 최 박사가 첩보를 입수를 단독으로 했습니다. 정확하게 IR 담당자랑 통화를 했고 평택에 박막장비 2대가 입고된다는 첩보를 입수했는데 잠시 여러분들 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또 내부 통제 항목에서 다 이제 저희 통제 항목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뭐 박막장비 2대가 평택 입고되었다는 것은 사실이라 이 말씀이죠.
네, 네. 예, 예.
자, 이제 우리는 세력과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세력과 같이 여러분들 매집하셔야 돼요. 최 박사가 정확하게 1차 매집 구간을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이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두 가지의 선택지가 남았습니다. 첫 번째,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디를 돌파했을 때 시장가로 따라가는 이 돌파 매매가 나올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가의 추가 하락을 염두에서 과연 저점 구간이 최종 어디인지 반드시 여러분들 오늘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전반적인 신성델타의 분석을 첫 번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매수가 땡땡원 어디에 사, 그 다음에 매도가 땡땡원 어디에 팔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세력이 어느 특정 날짜에 주식을 올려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6특허입니다. 상온 상압에서 저저항 특성을 보이는 세라믹 화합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원래 초전도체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자, 이름이 지금 바뀌었죠? 그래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에서 이 특허를 결국에는 등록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날짜 관련해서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 지난 4월 7일자에 정보 제출서가 현재 지금 접수 중으로 나와 있고, 이것은 근시일 내로 길면은 기껏해야 1개월 안에 끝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짧으면 4월 말, 빠르면 5월 초에 끝날 걸로 보고 있어요. 도대체 왜 최 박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지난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지금 보시는 거는 5특허입니다. 저저항 세라믹 화합물은 5특허예요. 이때 3월 30일 날 일요일 정보 제출서를 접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최후 의견 통지서가 발빠르게 3일 뒤에 바로 나왔고 최종 의견 거절이 나왔었죠. 최 박사님 그러면 뭐 빨리 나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게 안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좀 늦게 나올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으로 자, 민주당 그 다음에 국힘 측에서 대통령 경선을 치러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민주당에서 힌트를 줬습니다. 자, 3주짜리 압축 대선 일정표가 발표가 나왔고 빠르면 27일, 늦으면 30일까지 후보를 확정하겠다라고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대선 테마주를 알 필요가 있어요. 대선일에 피크를 찍는 게 아니라 경선일 때 피크를 찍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이제 며칠만 참으면 되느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이 며칠입니까? 10일이죠. 자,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제 12일만 참으시면 돼요. 12거래일입니다. 최대 15거래일만 참는다면 이 경선이 끝이 난다면은 5월달이 특허가 맞춰가지고 세력의 주가를 올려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전에 과연 이 세력들의 움직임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90일에 관세를 유예를 선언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특히나 오늘 신성델타가 양대 지수가 6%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신성델타 또한 장중 마이너스 22%까지 폭등했다가 현재 지금 10% 정도로 주가가 살짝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찐 상승, 정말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는 특정 구간을 반드시 장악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정말 찐 상승은 세력의 평균 단가 9만원을 돌파했을 때입니다. 자, 최 박사야, 왜 9만원이냐? 지금 보시는 건 양자 컴퓨터로 올라갔던 지난 24년도 11월 1일부터 오늘까지의 세력의 평균 단가입니다. 자, 기간이 9만원에서 조금 내려왔죠. 자, 매집을 진행해서 그렇습니다. 평균 단가 89,800원. 그 외국인의 평균 단가가 얼마냐? 82,000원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개인의 평균 단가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개인이 아니라 개인의 창구를 이용한 세력의 매집 흔적이죠. 여러분들 여유자금이 있어서 지금 매집했습니까? 아니죠. 82,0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자, 이 구간 9만원대를 넘지 못한다면 자, 이 주가는 폭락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우리는 이 1차 목표가 9만원을 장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요 증권사의 동향을 빠르게 살펴보면 자, 지금 표기한 것을 적겠습니다. 9만원, 10만원대를 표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하단권 매집 6만원부터 5만 제가 알려드린 거, 자, 5만원대, 자, 여기를 적겠습니다. 6만원부터 5만원. 세력이 매집이 크게 들어왔어요. 자, 한국투자증권 세력 9만원, 10만원, 그 다음에 6만원, 5만원. 자, JP모건스 똑같죠? LS, 다올, 현대차, 메리츠, UBS, SG, 메릴린치 다 비슷한 구간에서 들어왔고 현재 여러분들 전혀 두려워할 자리가 아닙니다. 세력들이 결국에 올려줄 수밖에 없더라. 다 지금 똑같죠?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장 초반 오늘 상승을 이끌었던 세력의 동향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KB증권 세력이 2만 1000주를 매집했고 미래에셋 세력이 2만 4천주가량, 키움증권 세력이 14,000주가량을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기 고점 구간 차익 실현했던 세력도 있는데요. 자, JP모간 서울과 모건스탠리가 어제는 매수를 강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차익 실현 물량을 냈는데요. JP모간 서울이 15,000주가량, 모건스탠리가 13,000주, 신한투자증권 세력이 3,500주를 던졌습니다. 자, 그럼 크게 봤을 때 이 물량은 누구 거냐? 기관계입니다. 기관계. 기관계는 꾸준하게 지금 자, 양자 컴퓨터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꾸준하게 지금 매수하고 있죠. 연기금 또한 꾸준하게 지금 15,300주를 매집하면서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은 팔고 외국인은 팔고 있죠. 자, 개인은 손절 물량을 내놓고 있고 외국인 또한 차익 시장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 도대체 왜 던지고 있을까요? 자, 뻔하죠? 대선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제까지는 자, 이재명, 김문수, 오세훈, 자, 이렇게 대선주와 관련된 종목들이 다 먼저 폭등이 났어요. 그리고 두 번째 리스크는 공매도입니다. 자, 세력들이 지금 공매도가 굉장히 껄끄러워합니다. 공매도가 재개되었던 3월 31일부터 자, 어제자 4월 9일까지 얼마가 세력들이 공매도를 때리면서 주가를 억눌렀느냐? 96억 원의 공매도를 쳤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공매도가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이게 해소가 된다면은 바닥 구간에서 대규모 숏 커버링이 일어날 겁니다. 왜? 주식을 빌렸으니까 갚아야죠. 갚으면은 대규모로 매수세가 붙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것은 대차잔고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3월 21일부터 저점을 찍고 급격하게 3월 24일부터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자, 최종 얼마의 금액이 쌓였느냐? 자, 527억 원의 대차 잔고가 쌓였습니다. 자, 이게 대차가 이자가 비쌉니다. 이자가 비싸가지고 오랫동안 끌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특정 구간까지 빠르게 내리고 올려주는 그런 액션을 통해 가지고 세력들이 exit 수익을 내고 탈출할 것입니다. 그 구간을 우리는 알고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시는 자, 매수가 땡땡원 어디에 사, 자, 이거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팔아, 매도가 땡땡원 이거 이야기할 거예요. 그리고 최 박사가 왜 53,800원에 물량을 10% 담아라, 쓸어 담으라고 했는지 그 원리를 알려드릴 거고, 왜 저점이 41,850원에서 형성될 수밖에 없는가, 그리고 만약에 41,850원이 오지 않았을 경우에 과연 어느 구간에서 내가 시장가로 따라가야 되는지 그 전략, 대응 전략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차트 이야기할 겁니다. 상당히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저와 세 가지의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일단 영상을 끝까지 볼 것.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영상 끝나고 반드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자 대응과 더불어서 진단을 받아볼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상과 그 다음에 소통방에 공개하지 않았던 최박사의 비밀 시크릿 투자 보고서를 받아가지고 투자에 임할 것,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정 구간이 왜 여기이고 그 다음에 목표가가 왜 1차, 2차, 3차 최종 목표가를 세분화시켰는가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소통방 들어오고 보고서를 받고 싶어 하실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벌써 수익 나잖아요. 자, 그러면 자 댓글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댓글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럼 조금 내리면 소통방은 바로 이렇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방송과 다르게 최 박사는 댓글에 아예 링크를 걸어놨어요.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송은 문자조에 들어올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아예 걸어놨어요. 자, 100% 최 박사는 무료입니다. 돈을 받은 사례가 없어요. 돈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단 구독자 확인용으로 상단의 번호로 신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댓글을 클릭하면 자 링크가 있어요. 아이폰 전용, 갤럭시 전용, 자 삼성과 애플 전용 핸드폰 링크가 있습니다. 자, 두 개 중에 하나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화면이 바뀔 텐데 화면이 안 바뀌시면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자 신성이라고 적어주시고 플러스 여러분 샀던 가격 있을 겁니다. 18만원, 13만원, 10만원, 8만원, 6만원 이렇게 다양하실 거예요. 그 가격을 같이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이번에 목표가 1차 9만원에 몇 퍼센트의 비율을 덜해야 될지, 2차, 3차 최종 목표가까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53,800원 이제 지났죠? 41,850원에 어떤 식으로 물을 탈지, 물을 탈 수 있는 사람과 물을 탈 수 없는 사람의 대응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진단이 맞춤별 들어갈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내가 물렸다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크를 낮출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진단을 받으시는 모든 분들께 자 이번 핫한 대선 테마주 종목을 한 개를 100% 무료 증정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하나 종목 받아볼 겸 진단 받아볼 겸 신성 플러스 여러분들 샀던 가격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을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 많으셨어요. 그러면 신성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를 꼭 붙여주세요. 나는 신성 델타 주주고 얼마에 샀고 나는 텔레그램 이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문자로서 대응을 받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주님들 올라갈까 내려갈까 이거 궁금하시죠? 그걸 알려면은 반드시 파동을 알아야 됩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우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내려갈 땐 A, B, C로 갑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거 몰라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겁니다. 공부하셔야겠죠. 자, 바닥을 찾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갈 땐 3개죠. 하나, 둘, 셋. 올라갈 때는 짧게 3개. 내려갈 때는 5가지로 떨어집니다. 이것만 셀 수 있으면 돼요. 손가락이 필요합니다. 자, 시작이 여기입니다. 시작이 여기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내가 현재 여러분들 제가 시킨 대로 했더라면은 현재 10% 현금은 수익입니다. 자, 맞죠? 그리고 나머지 현금 90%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운영하는가? 40%를 어디에 담아 볼 수가 있다? 41,850원. 그리고 현금 비율을 50%를 반드시 남겨놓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자, 주가를 크게 봐서 왜 최 박사는 50%의 현금을 반드시 확보하라고 했을까? 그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현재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거대하게 삼각형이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삼각형 예정대로 가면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이 저점과 쓸어 담으라 그랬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다음 저항은 1차 89,000원부터 90,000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까 원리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입장 바꿔가지고 여러분이 세력이라면은 저점 찬스를 주고 싶어 하겠습니까? 자, 당연히 여러분들 털고 갈 겁니다. 그럼 어떻게 털까? 답은 매우 간단하죠. 여기 하단권에 있는 지지선을 냅다 깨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저점인 줄 알고 샀던 개인들이 다 털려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도대체 올려줄까? 이것만 고민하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 현금 50%를 그때 쓰는 겁니다. 자, 바닥 시그널 트랩이란 무엇인가? 세력들이 개미를 털기 위해서 일부러 지지선을 깨버립니다. 자, 이렇게 한번 주가가 내려가죠. 살짝 반등하고 깨버립니다. 이렇게 강하게. 그리고 강하게 말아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한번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에는 차트를 볼 수 있는 저와 같은 차티스트도 같이 털어야 돼요. 그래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 정석입니다. 우린 이걸 노리시면 돼요. 그때 나머지 현금을 50%를 자, 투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좋은 베스트가 뭐냐? 최 박사가 현재 보시게 되면 여기에요. 제가 이렇게 간다고 했죠? 자, 우파동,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파동으로 내려가는데 만약에 세부파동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 하락했던 구간에 90%를 회복을 합니다. 우린 이거를 전문 용어로 우파 절단이라 그래요. 자, 내용 어렵죠? 미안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지금부터 올라가면 자, 12만 8,500원에 대해서 자, 90%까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목표가가 12만 원이요. 자, 최박사 시원시원하죠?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갈까요 또? 야, 세상에 이런 방송 없어요 진짜. 자, 다 돈 받는 건데. 자, 보시면 여러분들 주봉을 한번 분석할까요? 그게 좀 깔끔할 겁니다. 자, 어떻게 갈까? 자, 계속 강조하지만 저 최박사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어요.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자, 고점 18만 4,800원 작년 2월 21일자 날짜도 안 까먹습니다. 제가 데뷔한 날이에요, 유튜버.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손잡이를 만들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면 되겠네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자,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면은 주가는 신고가를 갑니다. 그런데 세부 파동으로 봤을 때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9만원에서 저항을 받습니다. 주가 내려가요? 69,000원, 7만원 저항받을 겁니다. 아, 지지받아요? 다시 뚫었을 때는 자, 3차 목표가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내가 맞춤별 대응을 이 자리에서 받으셔야 돼요. 내가 이제 성격이 급한가, 성격이 급하지 않은가, 물을 탈 수 있는가, 물을 탈 수 없는가, 나는 과연 1년 이상을 기다릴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들 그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현재 매수 단가를 반드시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진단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주가가 폭등했을 때 어디에 파는지 대충 알았어요. 자, 그리고 실시간 대응을 제가 소통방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제 맞춤별 대응만 받으시면 끝나요. 그리고 네, 현재 지금 비중 조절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6월 3일까지, 자, 빠르면 4월 30일까지 대선 테마주가 폭등을 할 거고, 우리는 그 구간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최 박사가 최근에 어제 57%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어제 여러분들께, 자, 보세요. 오전 6시에 알림 서비스 4월 9일자 상지건설해가지고 대체거래소나 그 다음에 또 시장가격 걸그러져 알려드렸고요. 상한가 딱 찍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30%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더 나아가서 제가 어제 또 12시 17분에 텔레방에 어떤 거 알려드렸습니까? 넥스틸 쓸어 담아야 된다. 포스코스틸온가 오늘 포스코스틸온이 7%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차근차근 챙겨 가시는 거예요. 최 박사님, 전 여유 자금이 없는데요. 우리 주주님들 정말 단돈 100만 원이 없습니까? 내가 100만 원만 있으면은 딱 30% 10번만 먹었을 때 수익이 몇 프로인 줄 아세요? 자그마치? 여러분들 얼마나 하냐? 비과세로 했을 때, 자, 보세요. 지금 내가 100만 원 투자하면은 1,900만 원을 벌 수 있어요. 19배를 벌 수 있는데 100만 원도 준비를 못합니까? 물론 어려우신 분도 있죠. 그래서 최 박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돈 소액 10만 원이라도 수익 보시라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상단의 번호가 있지 않습니까? 상단의 번호로 010-2280-7745로 대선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자, 4월 10일자 더 나아가서 내일자 4월 11일자 대선주 여러분들 알려드릴 수 있잖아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자, 12일부터 15일 남았어요. 이거 놓치시면 또 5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테마 수급이 이렇게 이재명, 오세훈, 김문수, 그 다음에 한동훈 다 넘어갔을 때 그때 잡으셔야 돼요. 땅 치고 후회하지 말고 살 걸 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신성이 어느 정도 상승을 보여줬던 것은 자, 박막장비 2대 이슈도 있지만 나스닥의 폭락의 여파도 어느 정도 큽니다. 자, 어제는 그럴 수 있어요. 오늘은 자, 신성이 어떤 테마입니까? 첫 번째, 2차 전지로, 자, 이렇게 적겠습니다. 2차 전지로 2020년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 신성델타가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간접 취득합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섹터가 엮였죠. 그 다음에 24년도 11월에는 양자 컴퓨터, 자, 윌로칩이 개발할 수 있다는 그런 이슈와 더불어서 이 양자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극저온, 이 저장 물질이 필요한데 그게 초전도체입니다. 그래서 그 이슈 때문에 신성이 옮겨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 미국의 5대장이 다 폭등했습니다. 아이온큐가 24%, 리게티 컴퓨팅 22%, 아르기 퀀텀이 10%, 퀀텀 컴퓨팅이 10%, 디웨이브 퀀텀이 16%를 폭등을 했고 그 여파로 오늘 신성 또한 올라간 겁니다. 박막 장비 그거 들여온 게 뭐가 됐습니까? 어제는 올라갈 수 있었어요. 만약 오늘 나스닥이 폭락하고 양자 컴퓨터가 내려갔더라면 오늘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신성에 가장 지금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자, 여기 보시면 6특허죠. 6특허에 아쉽게도 초전도체는 지금 빠졌지만 일단 이 특허를 기반을 바탕으로 4월달 APS 미국 물리학회 일정과 맞춰가지고 자, 바닥을 다질 겁니다. 그리고 폭등을 할 거예요. 우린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구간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이렇게 난 대선 테마주를 자, 받고 싶은 분도 있고 일반적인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동신건설 제가 타점을 두 번 잡아드렸고 수익이 지금 100%가 넘어가죠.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재명 테마주예요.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자, 현재 지금 가격이 얼마냐? 2만원대에 왔습니다. 자, 그럼 이 주가는 저는 4만원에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현재 대선 테마주 눈을 돌린 다음에 5월달부터 이거 매집해가지고, 5월달부터 매집해가지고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좀 급하시면 지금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날 추천했거든요. 12월 20일날, 23일날 매수가 들어갔고 여기까지 수익이 80%입니다. 제가 28,500원, 29,000원 매도하라고 사인을 드렸고 정확하게 30,900원에서 정확하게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는 제 개인 소통방에 항상 이렇게 보고서를 참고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신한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목표가 정확히 적혀 있죠? 4만원 유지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제 기법과 노하우를 대부분 참고하지만 이런 전문가 의견 또한 제가 심히 숙고해서 왜 이 사람은 여기 잡았을까라고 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테마 레인보우 로보틱스 수익 86%를 넘게 챙겨드렸고, 이거 또 잡을 구간 나왔어요. 이제 곧 왔습니다. 대선 끝나면 잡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화오션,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은 자, 복리방 입장하시면 돼요. 자, 문자로 빠르게 복리라고 남겨주시면 자, 대선 테마주도 받아볼 수 있지만 우리가 주요 매집이 끝난 이 세력주를 여러분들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종목이 나가니까 문자로 두 글자 복리 남겨주시고 자, 이 복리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최박사 여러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어찌됐건 이재명 야당 대표가 현재 지금 지지율 1등이죠. 자, 좋던 싫던 여러분들 1등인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어떤 정책주냐 어떤 인물주에 따라 가지고 이 사람과 엮여가지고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종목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내가 이재명이 싫을 수 있어요. 하지만 돈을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자, 저출산 종목으로 꿈비라고 있어요. 꿈비. 자, 이름도 참 그런데요. 꿈비가 목표가를 제가 21,000원을 잡았습니다. 자, 2차 목표가는 대해서 문자 보내주시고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가 파동의 관점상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어요. 자, 현재 지금 5파동 올라가는데 조정을 받고 있어요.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다시 한 번 더 여기 지지를 바탕으로 올라가겠구나. 여러분, 여기가 목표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두 배 드실 수가 있어요. 100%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장투로서 이 원티드랩은 꽤나 좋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주가가 살짝 내려가고 있는데 저점 매수 기회인 것은 제가 보기엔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목표가 1차, 2차, 3차까지 끌고 갔을 때 과연 수익이 몇 퍼센트가 날 것인가? 내가 대선과 관계없이 내가 1년간 끌고 가면 얼마가 올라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자, 물론 자, 당연히 빠르게 올라가면 좋죠. 하지만 이거는 크게 올라갈 걸 보고 있어요. 주가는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각각의 매물대를 찌르고 빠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살짝 조정이 왔는데 갭을 채우고 지지가 나오잖아요. 다시 폭등을 합니다. 그러면 자, 1차 목표가까지 최소 50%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어요. 내가 1,000만 원 넣으면 500만 원 따는 겁니다. 그 다음에 2차 목표가, 자, 여기 라인까지 얼마냐, 물론 세분화시키면 3차까지 있는데 한 300%, 200%가 넘어요. 그래서 여기 정확하죠. 매물대 정확해요. 이걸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잠깐만요. 펜이 안 듣네요. 자, 보시면은 어떤 일이 있었죠? 여기 매물대 딱 찌르고 빠지잖아요. 그렇죠? 여기 찌르고 빠질 겁니다. 여기 찌르고 빠져요. 과거 데이터로 봤을 때 이제 1번 장악했으면 2번 가는 거고 이제 3번 데이터로 가는 겁니다. 이제 2번 찌르고 여러분들 나오셔도 돼요. 자, 이런 종목들은 상단의 번호로 대선 남겨주시면 이 대선 테마주 종목을 빠르게 여러분들 4월 11일자 자, 바로 수익 낼 수 있도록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의 번호로 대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났고요. 자, 신성 폭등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괜찮습니다. 자, 우리는 저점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자, 이걸 안 했네요. 돌파 매매가 어디인가? 나는 정말 안전하게 하고 싶다. 9만원 잡으세요. 9만원만 장악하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간다? 최 박사는 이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Bearish crab 패턴이나 아주 거대한 패턴을 보고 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떤 패턴이냐 보시면은, 자, 그림이 한번 똑같죠? 자, 한번 이렇게 축소를 하고 옆으로 두겠습니다. 자, 보시면 똑같죠? 고점 18만 4,800원 X 주가가 내려갑니다. 주가가 내려가죠? 반등을 하는데 비율이 있습니다. 들어가요. 그리고 주가가 내려가죠. 조정은 88.6% 4만원입니다. 주가가 이제 여기에서 반등이 성공하면은 첫 번째 이 고점에서 78.6%에서 저항을 받습니다. 즉 여기서 저항을 받아요. 여기 저항 받아요. 자, 그런 다음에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고 여기까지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18만 4,800원 넘어선 신고가를 갈 가능성이 99.9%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차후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원시원하죠, 최박사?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하나 약속해주세요. 진단 꼭 받으셔야 됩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링크가 아이폰 전용, 갤럭시 전용입니다. 클릭하면 화면이 바뀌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댓글을 클릭하면 조금 내리면 공개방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시고 들어오세요. 자, 그 전에 자, 구독자 확인용으로 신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되, 자, 평균 단가 남겨주시면 더 좋겠죠? 자, 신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보고서도 받을 수 있고 소통방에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까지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진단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진단 받으신 모든 분들께 VIP 세력주 내일 바로 폭등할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그 다음에 나는 대선 테마주 종목을 빠르게 받고 싶다. 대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나는 대선 종목 말고 원래 하던 대로 매집주 주세요. 복리 딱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내가 자, 신성 질문이 있다면은 자, 문자로 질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다른 종목 삼성전자 가지고 있다. 삼성 얼마? LG전자 가지고 있다. LG전자 얼마?
카카오 가지고 있다. 카카오 얼마? 현대차 얼마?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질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마찬가지로 VIP 세력주 1+1, 자, 두 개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끝났고요. 자, 여러분들, 자, 부탁 한번 할까요? 자, 댓글로 신성델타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 되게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 내일도 폭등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현재 안전하게 가고 싶다. 9만원까지는 가만히 있으세요. 아, 나 좀 몸이 근질근질하다. 그러면 60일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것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한 65,000원에서 7만원 정도 될 거, 아, 죄송합니다. 69,000원에서 7만원인데 저 오늘 매집이 들어와서 갑자기 75,000원으로 가격이 변경됐습니다. 자, 이런 것들 변경이 즉각 즉각 되니까 항상 영상 끝까지 보시고 소통방 들어오고 보고서 받고 질문 꼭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